와르르 가자. 잘한다. 와르르 가자.
가자.
그렇죠?
반갑습니다. 오다 보니까 그 송가인 아시죠? 트로트의 여왕. 여기 오다 보면은 송가인 동네가 있어요. 이쪽으로 50m만 가면은 송가인 집이라고 이렇게 표시까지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 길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새로운 길을 알려주더라고요, 내비가. 자, 쓰레기. 그래도 그나마 왔는데 깨끗해요. 깨끗한데 여기 좀 곳곳에 이렇게 또 쓰레기가 있는데 저희가 철수할 때 저거는 저희가 정리를 하고 갈게요. 자, 이쪽이 그 해안도로에서 그 입구에서 이렇게 쭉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정자가 있어요. 지금 여기 이쪽 도로가 옆에도 이렇게 지금 차를 세워놓고서 조사님들께서 많이 낚시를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이 포인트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쪽에도 다 낚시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고 이쪽으로 해서 차를 끌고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발판이 좋아요. 발판이 좋아서 그 텐트도 칠 수 있고 그 캠핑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낚시도 하면서 되게 잘 돼 있죠. 그렇지만 이 좋은 자리를 막기 위해서는 일찍 오셔야겠죠. 완도나 진도 같은 경우는 양식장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다 여기 다 양식장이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쪽이 다 김양식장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김. 그 먹는 김 그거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무튼 밑걸림은 있을 수는 있어요. 수풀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날물인데 물이 아주 천천히 천천히 빠지고 있거든요. 이쪽에 가시면은 그 찌낚시라든가 루어낚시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포인트 잘 찾으셔가지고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앞에 보이는 섬 있죠? 되게 괜찮죠? 자, 주변에 이렇게 섬들이 이렇게 많아요. 섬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괜찮죠? 마을도 이쁘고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제가 좀 살짝 둘러봤는데 거의 주변이 다 낚시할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멀리 안 가도 돼요. 여기 주변에 낚시할 곳이 너무 많아요. 조용한 마을에 온 것 같고 조용한 그냥 섬마을 온 것 같은 그런 기분? 저기 보면 저쪽으로 저쪽 안 코너 있잖아요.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벗어나면은 저기도 이렇게 낚시할 수 있어요. 이쪽에 있는 저기 여기 어디야? 방파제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 방파제에서도 낚시하시고요. 보니까 낚시할 만한 포인트가 되게 많아요.
한시 방향 쪽으로 80m 정도를 던졌고요. 하나는 이 두 개 같은 경우는 보이는 두 개 있죠. 바로 이 앞에다가 그냥 바로 던져놨거든요. 왜 그러냐면 감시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잘하면은. 그래서 바로 여기 보이시면 수중여가 있어요. 에다가 던져놨어요. 예. 그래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초돈물 때인데 지금 현재 입질이 없어요. 돌아버리겠습니다. 예. 방파제 보여준 쪽 있죠. 예. 왼쪽 편으로 방파제 보여준 쪽, 그쪽에 응가할 때 있습니다. 예. 요 차로 해봐야 한 500m 거리밖에 안 돼요. 예. 여성분이 오셔도 퍼세식이 아니고 수세식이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예. 그냥 깨끗해요. 나쁘지 않아요. 딱돔도 나오니까 딱돔도 잡으시고, 아까 봤는데 딱돔 이쁘더라고요. 봤어요. 그리고 수조기 아까 한 4자 넘는 거 잡은 거 봤습니다. 여기 조기도 나와요. 예. 조기가 요만해, 요만해. 4자, 4자. 요만해요, 진짜. 커요, 커. 그래서 밤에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 생각 딱 들더라고요. 자, 보면 이게 윈드서프 때입니다. 윈드서프 때 쌍포로 해놨고요. 답사 3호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각대는 다이와 삼각대고요. 밑에는 보조 스탠드 해놨죠. 예. 밑에는 보조 스탠드, 다이와 삼각대, 자, 되어 있고요. 자, 릴은 시마노 스핀파워, 예. 유동채비, 유동식 채비. 예. 자, 여기서 특이한 점이 뭐냐? 다 똑같죠? 여기다 쿠션까지 준 거 똑같아요. 예. 쿠션까지 줬어요. 자, 어떻게 했냐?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꼭 쌍슬립으로 이거를 찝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냐? 아니요. 이게 18호거든요. 이게 요게 18호예요. 18호인데 요거 보시면은 매듭을 그냥 줄 묶는 걸로 했습니다. 예. 꼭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줄 묶는 걸로 해도 되잖아요. 줄 묶는 식으로, 예, 줄 묶는 식으로 했습니다. 제가 던져본 결과 엉키지 않아요. 절대 안 엉킵니다. 이제 파도가 있으면은, 파도가 있을 때는 엉켜요. 그거는 인정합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굴러다니니까. 얘가 굴러다니니까 어쩔 수 없이 엉키는 경우는 있는데, 캐스팅 했을 때 엉키는 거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써있죠. 예, T500입니다. T500이고 뭐 나쁘지 않죠. 간지나죠. 요것도 40만원대인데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이걸 펼쳐 보이면은 가이드도 괜찮고요. 이거는 그 바닷가 그 모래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고, 그냥 여기서도 다 가능해요. 어디서든 다 쓸 수 있는 거고, 제가 T500을 왜 추천을 드리냐면, 여기 보면 가이드 정리되라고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예, 이대로 맞춰서 가이드 그냥 맞추시면 되고요. 기본으로 이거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이드를 그냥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딱 보이시죠? 예, 정리 딱 하게끔 이게 딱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T500이 너무 좋아요. 이게 5m 짜리인데 정말 저는 이거 T500 정말 잘 샀다 이 생각했습니다. 그라운드 캐스팅은 안 되고요. 워낙 휨새가 좀 많이 휘어지니까 그래서 그라운드는 안 되고, 한번 되나 하고 한번 확인해 봤는데 그라운드는 안 되더라고요. 한번 휘둘러 볼게요. 소리가 어떤가 보세요. 연질 때 소리 나죠? 잘 휘어지죠? 이거 보세요. 이게 비거리가 엄청 많이 나와요. 딱 던지면. 확실히 괜찮죠? 자, 이거 로드 이쁘기도 하지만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그 국내에서 만들었어요. 저희 한국 다이와에서 만든 건데, 아, 로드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니, 고기도 못 잡으면서 두레박을 갖고 왔어요, 여러분. 오늘의 메뉴는 제육볶음에 그리고 차돌 된장찌개, 그리고 밥은 압력 솥에 할 예정이에요. 제가 이렇게 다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드실 거 커피라든가 이런 거 물 같은 거 이런 거 기본적인 거, 그리고 이거 인터넷으로 한 박스씩 샀어요.
이거 치우는 게 아니고.
지금 슈퍼 이런 데서 사면은 마트에서 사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박스 단위로 사놨거든요.
그때 제가 그 차 배터리 방전됐거든요. 자, 이거 샀는데, 이거 보세요.
낚시용품이
이게 배터리 충전하는 거거든요. 이게 배터리예요, 이게. 이게 28,000인가 막 그러거든요. 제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28,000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고 다 돼요. 이거 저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점프선 이게 다 있잖아요. 그죠? 이 뒤에 꼽을 수 있게끔. 출동 필요 없어요. 여기 다 충전하는 거 다 안에 들어가 있죠. 이거 뒤에 꼽아가지고 꼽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죠? 꼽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냥 이렇게 꼽기만 하면
끝.
자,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는 아셔야 되죠. 이 빨간 게 플러스입니다. 빨간 게 플러스, 검은 게 마이너스. 아시죠? 용량이 좋으니까 가능합니다. 이거 다 되는 거라. 제가 또 배터리만 그 2만짜리 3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총 합치면 4개야, 4개. 요거는 28,000인가 그래요. 용량이 28,000인가 그렇다고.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요거는 휴대하기도 좋고 갖고 다니기 좋아서 만약에 혹시 방전이 되거나 이러면은 요거 꼭 추천합니다. 그 핸드폰 어차피 충전도 되는 거니까 너무 좋죠, 쓰기에.
소리 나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세요. 없는 게 없이요. 살림살이랑 깨, 소금 다 있어. 각종 예? 장비부터 해가지고 살림살이 이거 보셨죠? 가스통까지. 이 낚시는 요렇게 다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차를 요 보세요. 이게 밤에 엄청 밝아요. 요 헤드라이트 이게 밤에는 어마어마하게 밝아요. 낚시는 이 정도로 해서 다녀야지요.
뭐?
대박이다.
미역국 오늘 저녁.
대박이다.
자, 마트 가면 이거 우럭 강된장 이거 있거든요? 근데 사실상 이거 비빈 양념인데 저는 이걸로 끓여요.
추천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물의 조절에 따라서 한 개 넣든 두 개 넣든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우선은 감자를 넣어서 지금 물에 이제 팔팔팔팔 끓거든요. 왜냐면 감자가 늦게 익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미리 넣어서 그리고 다 여기다가
간된장을 넣어서
이렇게 한번 풀어줘서 이렇게 한번 끓여줘요. 끓여준 다음에 양파 같은 거는 최대한 많이 넣어주면 좋아요. 왜냐면 양파는 맛있으니까.
양파 들어갑니다.
자, 입수. 그리고 청양고추 팍팍 팍팍 팍팍. 손가락 조심하시고 팍팍 2개 투척. 그리고
보셨죠? 예, 이게 밑지입니다. 차돌.
차돌만 넣어서 끓이면 끝. 냉동되어 있던 거 그냥 집에서 그냥 안 먹길래 그냥 갖고 왔거든요. 다 퐁당. 뭘 씻어 그냥 넣어. 이렇게 넣고 다 때려 넣고 그냥 넣어.
다 때려 넣고 넣어!
그냥 넣어. 투척.
그냥 다 때려 넣어!
아, 별로 양이 안 되네, 이런.
이런 된장!
기가 막혀.
저희 밑지님이 음식을 잘해요.
역시 재워놨으니까 양념이 잘 밴 것 같아.
이따가 배는 걸로 빠이빠이.